청산도에 가기 위해 완도 연안 여객선 터미널에 도착했습니다. 배는 하루에 여섯 번 있네요. 데이는 갈 때 칠천칠백 원, 올 때 칠천 원입니다. 차량 선적 요금은 중형 승용차는 왕복 오만 원이네요. 청산도까지는 오십 분 걸립니다. 청산도에는 배 도착 십 분 후 출발하는 시내버스와 순환버스가 있고 문화관광 해설사가 동행하는 투어버스와 콜택시도 있습니다. 지금 청산항에서 출발하여 화랑포 공원으로 가고 있습니다. 오른쪽으로 아주 이국적인 풍경이 펼쳐지네요. 여기서 서편제와 봄의 왈츠, 여인의 향기, 피노키오 등을 찍었다고 합니다. 달팽이가 보이네요. 아, 봄의 향기가 가득하네요.
글쎄.
서편제 촬영지입니다. 옛날에도 이렇게 멋졌을까요?
여기도 영화 촬영지야. 저 안에 들어갈 수 있어.
봄의 왈츠 촬영장입니다. 청산도 슬로 걷기 축제는 이천이십이 년은 사월 구일부터 오월 팔일까지입니다. 슬로길 일 번 따라 화랑포 공원을 지나 화랑포 전망대까지 다녀왔습니다. 저는 청산항에서 가까운 청산도 힐링하우스라는 곳에 머물렀습니다. 아침에 진산리 갯돌 해변에서 일출을 보려고 했는데 구름이 끼었네요.
아, 해 뜨는 거 찍으려고 왔는데.
야, 이거, 이거 너무 근사하다, 야.
응? 여기 소나무들이 아주 근사하네.
참, 이, 이 보리분등이 보리도 요새 보기가 쉽지 않아. 아, 이거 순명형 지금 이막히네.
장기미 해변을 가볼까요?
이게 보이는 것보다 멀다 그러더라고, 저거. 우습게 백 미터, 이백 미터.
계곡에 물이 없네요.
여기도 막 주상 절리네, 여기도. 그냥 여기 이게 몽돌들이 있어.
범바위로 향했습니다.
구들장논이 여기저기 많어.
아, 왜 이렇게 힘들게 이렇게 했을까요? 여기에는 범이 사슴을 해치고 자신이 대신 십장생에 들어가려다 벌을 받아 돌이 되었다는 슬픈 전설이 있다고 합니다.
빠져. 열대, 열대 있는 그 파란색이. 여기는 이제 그
범의 모습을 한 이 범바위는 바람이 불 때마다 울음소리를 토해내고 있다고 전해져 옵니다. 이를 증명하듯 지금도 청산도에는 십장생 중 사슴만이 없다고 합니다.
이건 작은 범바위래. 진짜 말탄 바위 같다. 여기서 이렇게 보니까.
와, 지금 막 전복을 채취하여 손질 중이네요.
야, 땡볕에 자전거 타다 이런 데 들어오면 아주 환상이겠네.
여기가 구팔인가?
이것으로 청산도 여행 안내를 마칩니다. 감사합니다.